하기 전에 이런 큐질 같은 거 스트로크 연습을 몇 시간씩 하고 가거든.
와, 신기하다. 나, 어, 이런, 이런 연습법 처음 봤다.
그렇지. 이, 이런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가야 되는 거야. 이건 기본이야.
와.
그 다음에 이래 당점을 내가 빨간 점이 있으니까 요 중단이야.
예,
내가 조준했을 때는 중단이거든.
예, 예,
중단인데 이게 사람들이 상체가 드는 사람도 있고 막 이러잖아.
예, 예,
근데 이거는 기본적인 자세가 중요한 게 뭐냐면 나는 중단이야.
네,
근데 엎드려서 보면은 상단 들어가 있거든.
예.
그래, 이게 잘못된 거야. 이게 약간 이게 자세가 이게 딱 높이가 이래 시점이 맞아야 되는 거야.
아, 아. 그것도 계속 해, 아, 생각하고,
어. 그 다음에 아까처럼 큐질을 연습할 때는 이 빨간 점을 중단에 두고 이것만 하는 거지.
예, 예.
안 건드리게끔 요것만 하는 거지.
와.
이제 이 큐대에 들어갔잖아. 들어왔으면 요것만 해가고 치는, 치는 연습을 하는 거야.
우와. 아, 아.
공 이래 막 대충 놔두고 큐대 한 개 들어갔어.
예.
한 개 들어갔으면 요것만 치는 거야. 삑사리 안 나게끔.
와. 아.